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린 김실장입니다. 오늘은 르노 삼성의 sm6 휘발유 차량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십칠 년도까지에 대한 시세고요. 이 점 영 엘이 등급 이상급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시거나 중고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고차 시세 파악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sm6 휘발유 차량 시작하겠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 딜러 전산과 백 퍼센트 가격이 연동됨을 알려드립니다. 사진, 성능, 가격 모두 그대로 옮겨왔기 때문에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서 알려드리는 가격대로, 시세대로 중고차를 구매하셔도 굉장히 잘 사는 가격이라고 언제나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sm6 이 점 영 엘이 천사백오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육 년 삼월식입니다. 흰색이고 사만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요즘에 가장 깔끔하고 인기 많은 흰색 차량이에요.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도 있고요. 내비게이션이 세로형 내비라 굉장히 특이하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도 있고요. 사만 칠천육백육십칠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오토 스탑 기능도 있습니다. 열선 시트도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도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있고요. 전동 접이 미러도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요. 뒷좌석 열선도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휠 컨디션 좋습니다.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식 튜닝, 특별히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도 별거 없고요. 들어온 지는 이월 삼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sm6 이 점 영 휘발유 차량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엘이 등급 이상급으로 사고 싶어요. 그렇지만 천삼백만 원 이상 주고 sm6 휘발유 차량을 구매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러신 분들은 다음 영상을 보시면은 가격적인 만족도가 좋으실 겁니다. sm6 이 점 영 엘이 천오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육 년 삼월식입니다. 흰색이고 십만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흰색이 예쁘죠? 깔끔합니다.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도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습니다. 십만 사천육백이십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고요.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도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세로형 내비라 굉장히 독특하죠. 전동 접이 미러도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습니다. 오토 스탑 기능도 있고요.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휠 컨디션 좋습니다. 블랙박스도 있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시 튜닝, 특별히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도 별거 없고요. 들어온 지는 삼월 삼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천오십만 원입니다. sm6 휘발유 차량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십칠 년도까지에 대한 시세고요. 등급으로는 이 점 영 엘이 등급 이상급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사만에서 오만 킬로미터대, 천삼백만 원대에서 천사백만 원대의 시세를 갖고 있습니다. 십만에서 십일만 킬로미터대, 천만 원대에서 천백만 원대의 시세를 갖고 있고요. 어느 키로수대의 sm6 휘발유 차량이 마음에 드십니까? 꼭 본인 예산에 맞는 sm6 휘발유 차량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